안녕하십니까. 굿모닝 MBN입니다. 어제 코스피가 22개월 만에 2000선이 무너지며 패닉에 빠졌습니다.
밤사이 뉴욕 증시가 또다시 큰 폭으로 하락하면서 우리 주식시장에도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입니다. 이혁준 기자입니다.
미국과 중국의 무역 마찰 우려가 커지면서 지난주 큰 폭으로 하락했던 뉴욕 증시가 이번 주에도 급락했습니다. 다음 달까지 미중 무역 협상이 타결되지 않으면 미국이 모든 중국 제품에 관세를 부과할 것이란 뉴스가 악재였습니다. 다우지수는 1% 가까이 떨어졌고 나스닥 지수는 1.63% 급락했습니다. 뉴욕 증시가 또 떨어지면서 2000선이 무너진 우리 주식시장 역시 비관론이 커지고 있습니다. 정부가 5천억 원 규모의 시장 안정기금 카드를 꺼내들었지만 역부족이었습니다. 개인 투자자들이 어제 하루만 5천억 원 가까이 내던졌고 외국인도 8일째 팔자 행렬을 이어갔습니다. 빚을 내 투자를 한 투자자가 빚을 갚지 못할 때 증권사가 주식을 강제로 파는 반대 매매는 7년 만에 최대치를 기록한 상황.
심리적 지지선이 좀 무너졌다라는 부분들이 굉장히 부담스러운 상황이라 볼 수, 변동성 확대가 좀 더 이어질 가능성을 높이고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기업 실적 전망 악화와 미중 무역 전쟁, 한미 금리 차이 확대에 더해 정부의 대책 발표에 대한 실망감까지 셀코리아는 멈출 기미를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MBN 뉴스 이혁준입니다.